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짜잔. 제가 저번에 소개를 못했던 놈들이 있는데 보여드릴게요. 짜잔, 이 친구들인데 저번에 이 친구들은 얘기를 해줬잖아요. 저번에 망한 놈 하나가 이 친구들이었는데 즉 여기 보면 왜 이렇게 다들 이렇게 쌈바자가 됐냐면 이게 다 썩어버렸어. 여기 보면 짜잔, 이렇게 썩은 껍질이 나와가지고 여기 이 껍질 통해서 다 꺼냈죠. 매일매일 목욕을 시켜야 돼가지고 정말 하나도 정신없이 씻겼지만 씻겨도 씻겨도 그 1일, 2일 동안은 그게 사실 2일 동안 안 씻겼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인지 이렇게 썩은 게 이 원인인지 모르겠어요. 일단은 다 빼서 얘네들이 자라라고 콩에 심어줄 건데, 네, 일단은 이렇게 안에 이렇게 초록색이 묻어있어요. 으아, 아, 떨어졌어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거든요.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아, 왜 자꾸 도망가니? 여기 보이세요? 안 보이는구나. 여기 보면 초록색. 이게 다 이게. 아, 진짜 더럽게 불편. 제가 지금 카메라를 안 가지고 왔거든요. 카메라 그거 고정을 안 가지고 왔기 때문에 카메라를 고정을 시켜야 아니면 그냥 이걸로 찍어요. 그냥 이건 제 마음이죠. 와와와와, 하나 둘 셋, 오케이. 근데 여러분 자주 하는 게임들이 뭐예요? 저는 로블록스랑 저스트 댄스.
짜잔, 벌써 이만큼 모았는데 일단은요, 이 친구들도 나머지 다 까볼게요. 그렇게 다 까보는 도중 한 문제가 생겼다. 이상해, 이게. 잠시 그렇게 나는 그렇게 포장을 뜯고 뜯고 뜯었는데도 안 뜯겼다고 한다. 으아, 포장이 아니라 뚜껑이었다. 됐다, 하나 또 원킬. 아, 너무 예뻐. 어떡해. 일단 여기다 놓고 애들 하나 또 있나? 지금 이제 한 마리만 남았어요. 이 친구만 남았는데 이 친구도 마저 까볼게요. 잠시만요. 헐, 하나 썩었어. 얼. 자세한 건 게시판으로. 여러분, 오늘부터 상황극이 올라올 건데, 그 10- 그거 잘 보셨어요? 네, 정말 제가 힘들게 만들었고, 제가 이게, 비하인드를 알려드리자면, 2화는 어쨌든 뭐 다른 곳에서 시작이 될 예정. 아하! 오늘 안에 또 하나 올라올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요. 그럼 안녕!